자, 아차산입니다.
겨울입니다.
입니다.
제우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산타고님 이제 부상을 <laughs> 당해서 오늘 재활 라이딩 나왔어요. 배 나온 거 봐요.
안녕하세요, 카스입니다.
카스님 오래간만에 나오셨고요. 예. 자, 오늘은 나스댕이 뭐 우리는 맨날 뭐 바위만 탄다고 하도 그래서 마사토 슬립을 이겨내는 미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아, 어렵군요. 루피님이 출발했습니다. 어, 일단 이겼고요. 이겨냈고요. 오이구.
야, 이거 어렵네.
전체적인 코스를 소개하자면은요, 넘고 요 부분에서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결정을 해야 돼요. 왼쪽이 좋을 것 같아요. 가고 마지막 이 골대를 통과해야 되는 코스입니다. 산타고 선수 재활 라이딩부터 이렇게 빡센 걸로. 예전에는 서열 일 위였었는데 요즘 산산산 MTB 서열 순위가 살짝 애매해졌죠? 토요 서열 일 위 별비님 흔들렸지만 살리고 마지막 골대! 골대! 골대를 통과 못했습니다. 억울합니다. 호시탐탐 서열 일 위를 노리고 있지만 잘 안되는 루피님. 어휴, 살렸어요. 일단 골대까지는 갔어요. 골대를 통과합니다. 오, 완전히 성공했어요. 아, 끝방끝. <laughs> 이럴 때 자기 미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성공을 해버리면은 뒤에서 살려면 이제 부담이 살짝 돼요. 난리 지저분합니다. 지저분해. <laughs> 자, 겨울비님 살짝 지금 긴장했어요. <laughs>
클릭할게요. 아.
이렇게 이제 슬립이 있는 코스도 한번 해보니까 재밌네요. 배가 나와서 흑돼지 같아요. 산타고 선수. 오, 좋아요. 여기서 또 깨지나요? <laughs> 어이가 없어요 지금.
이거 성공하는 거였구나.
겨울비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기보다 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먼저 해버리면 이제 여러 가지로 부담이 되죠. 그러나 겨울비님의 노련함으로 일단 성공을 했습니다. 산타고 선수 재활 라이딩.
아, 역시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미션은 세 번씩 들이대기로 했어요. 나스댕처럼 열 번, 스무 번, 삼십 번 자기 될 때까지 들이대는 건 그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성공했어요. 제가 떠드는 와중에 성공을 해버리네요. 오늘, 오늘 물이 올랐어요. 앞에서 이제 또 루피님이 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살짝 부담은 가지만 가지. 타고 선수 재활 라이딩이지만 저력이 살아있어요. 선수 뭡니까? 허, 살아있네. 성공입니다.
야, 너 환자 아니지?
겨울비님 지금 앞에서 둘이 성공을 해서 은근히 후달려요. 루피님 잘 들어갔고요.
좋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오, 좋아, 좋아.
조금 지저분하게 성공인데?
성공, 성공.
아씨, 불안불안하게.
오, 되겠다, 되겠다.
아, 아깝다.
야, 여기가 안 되네.
어. 아니, 무슨 재활 라이딩이 이렇게.
뭐야, 씨. 오씨. 오씨. 앞에가 문제네. 좀 올라가서, 올라가는 순간에.
산타고 선수. 산타고 선수의 재활 라이딩인데. 재활치고는 참. 아. 루피님. 오!
오!
루피 선수. 오, 좋아요. 아이.
자꾸 뒤로 가냐, 왜?
아, 아프긴 아픈가 봐. 뒤로, 뒤로 가네, 뒤로. 별빛님. 땡입니다.
안다요.
올라갔고요. 루피 선수. 아, 루피 선수가 호핑이 좀 약해요. 선수가 부상이 아직 통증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억지로 타요. 됐어요. 각 좋고 성공각이 나왔고, 아, 대단한 선수예요.
바로 포기야, 씨. 어떻게 해봐야 되는데, 포기가 안 되네.
바다다다다닥.
호핑이 약해요.
아씨, 호핑이 안 돼.
아이고.
올라갔고요. 오, 살려 나요. 아이고, 이 선수 올라갔고요. 여기서가 문제예요. 아하.
형님.
아, 이거 못하겠다.
좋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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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밀어요, 이제. 밀어.
센 것 같은데?
쏘세요.
오! <laughs> 아, 이거 오늘 잡혔네. 오늘 잡혔네.
넘어가는 건 잘 넘어가요. 어?
그렇지, 그렇지. 호핑, 거기서 호핑해. 뒤로, 약간 뒤로.
자전거 제우스님의 꼴창 도전.
뛰어버렸나요?
지난주에 실패했죠? 과연 이번 주 성공을 하나요? 아, 일 차 시도 실패. 서열 일 위를 일 위 탈환을 꿈꾸는 산타고님, 이렇게 가볍게 성공을 해버리나요? 오. 자, 제우스님의 소원은 꼴창 성공. 과연 흔들렸지만 과연 과연 또 실패입니다.
오, 씨. 루팽 요거 못 올라가봐.
이야, 겁나 잘 타네. 자, 제우스님 삼 차 시도. 누구처럼 열 번, 스무 번, 삼십 번, 오십 번. 우리는 아니, 딱 세 번 기회 주고 땡. <laughs>
페달 걸려.
안 걸려.
이거 봐. 오씨.
자, 지금 날이 더워서 다들 힘들어해요. 어, 성공인가요? 어, 성공입니다. 대단합니다.
된장어를 드시고 오셨나? 왜 이렇게 잘해? 이야!
루피 선수. 아, 철티비 선수. 왕년의 부잣집도로님 성공 각이 없어요. 타고 선수 재활 라이딩이랍니다. 이게 재활이 아니에요. 자랑 라이딩이에요. 자랑 라이딩.
아이씨.
철티비 선수 우유를 더 먹어야 된대요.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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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씨, 아이씨, 이거 봐. 네, 씨.
루피 선수가 오늘 초반은 좋았어요. 자, 가죠. 아, 초반만 좋았어요.
초반만 줘.
아, 이게 뭐 한 백 년 만에 덤앤더매 형제가 만났어요. <laughs> 날이 더워서 별로 웃긴 건 없고 앞으로 이제 활동이 기대되죠?
뭐야?
덤앤더머 동생 우유가 모자라요, 우유가.
오씨.
이 선수 오늘 초반에 좋았는데 과연 초반에 좋았어요. 살리고
아유, 씨, 못 살리네.
타고 선수. 아, 없어요. 없어 없어.
형.
지금 현재까지는 겨울빛님만 성공하고 아직 성공을 못했어요. 땡입니다. 조피 선수. 아, 산타고 선수 마지막 도전입니다.
안 된다.
잘못 들어갔는데 어떻게 할 것인지. 오! 대단한 선수예요. 와, 그저 그런 선수죠, 여긴. 바로 오른쪽. 아, 살려내나요? 살려내나요?
도망가.
형한테 질 수 없다? 한 번 더 뛰고 올리고 올리면 아, 땡입니다.
야, 그래 가면 안 된다니까.
에라씨.
너무 의식했어. 너무.
아이씨, 자꾸 봐. 나무 의식하잖아.
오,
아씨. 아유, 씨. 아, 이거 씨.
희한한 인간이에요. 하여튼 희한한 인간. 성공이에요. 성공.
기아도 안 받고 계속 올라갔어?
어려운 코스인데요. 여기 나무에 걸, 핸들이 걸리는 걸 조심해야 되고 여길로 해서 넘어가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걸 쉽게 해버리네요.
갈비뼈.
오, 좋아요. 힘내고 성공입니다. 성공이에요. 성공으로 쳐주는 거죠, 타고님? 코스 이름이 산타고가 처음으로 해서 타고 갈비뼈예요. <laughs> 왜냐면 타고 갈비뼈 부러진 거하고 똑같아요, 지금.
여기 딱 부러졌네.
<laughs>
갈비탕 시켜요, 저.
갈비뼈 코스?
예.
아이고, 나무로 가, 그냥.
그렇지.
좋아요.
기어 바꾸고, 어디로 가? 이씨.
안 무셔. 여기 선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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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땡입니다. 무슨 재활 라이딩이 이렇게 빡셉니까? 산타고 선수! 와.
여기 가야 되는데.
사라이. 별빛님 마지막 도전 어떻게 될지. 아, 코스가 이탈이에요. 코스 이탈.
어림도 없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음에.